프린트 완료! 프리 티켓이 나오는 곳에서 받아주세요. 오늘은 무얼 하며 놀까? 프리 채널에서 플레이! 게임을 플레이하고 프리 티켓을 획득해보자. 프리 채널 반짝반짝 챗 오로라 드림 꿈의 보 꿈의 프리바 프리바라 프리바 아이돌 프리챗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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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프리메 프리챗 프리파 프리챗 프리챗 퀸즈 프리티 올 베스트 프리 채널 반짝반짝 채널. 오늘 라이브도 힘내보자. 플레이할 곡을 선택하세요. 모든 노래가 아름답게 반짝이고 있어. 모든 노래가 아름답게 반짝이고 있어. 모든 노래가 아름답게 반짝이고 있어. 어려움 결정. 와, 열심히 할게. 언제나 방긋방긋. 프리 채널 도전! 코디 체인지 도전! 프리 티켓을 스캔해서 코디 shoes, bottom, top, 멋져! 헤어 액세서리, 멋져! 오늘은 어떤 코디로 플레이할까? 오늘은 어떤 코디로 플레이할까? 프리 티켓은 비스듬하게 스캔해줘. 이 코디로 결정할 거야? 코디네이트 결정! 팔로우 티켓을 스캔해서 그룹 결성 기대된다! 친구의 팔로우 티켓을 스캔해줘. 친구가 그룹에 참가할 거야. 첫 번째 친구를 팔로우 기대된다. 이 그룹으로 결정할 거야? 시작합니다. 친구구나.
프리에그 go 스탠바이. 프리티켓 스캔. 코디 change start. 와! 추추추 주목받는 miracle 시선 강탈 코디. 마리아랑 세리는 세계 제일, 아니 우주 제일의 파트너야, 라비. 그룹 멤버를 소개할게. 모두들 신나게 가보자. 모두의 마음을 담아 해피한 프리 채널 on air. 마이 채널 시작합니다. 리듬 게임 도전! 리듬에 맞춰서 버튼을 눌러줘.
너무나 기다려온 이 순간 혼자만 보기엔 아까운 걸 모두 다 모여 노래해.
프리에그 캐치 도전! 야호! 모두 모여라! 캐치 대성공! 프리에그 캐치! 환호성을 더 크게 부탁해.
기적의 아름다운 선율은 날개를 달고서 울려 퍼져 저 하늘 끝까지. 오늘은 어떤 모습으로 도전해볼까? 무엇이라도 내일은 또 내일의 해가 뜨니까 반짝반짝 빛나는 매일 너무 기대돼. 지녀왔던
프리에그 캐치 간다! Perfect catch! Perfect catch! Nice catch!
또 다른 스테이지 꿈꾸던 스테이지 뛰어올라서 반짝이는 리듬으로 보았던 너무도 아름다운 일곱 빛 반짝이는 무지개 넘어 무엇이라도 만들 수 있죠.
Delicious! 행복의 디저트 먹방 시간! 맛있어! 계속해서 신나게!
한눈 팔지마 곧장 달려와 다 함께 신나게 놀아볼까.
프리에그 캐치! Perfect catch! Nice catch! Nice catch! 와! 이리 와! Welcome to 프리 채널 랜드! 프리 채널 대성공! 라비리 두근거림이 멈추지 않아, 라비! 샤샤샤! 뿅뿅 프리에그 룰렛! 어떤 코디가 나올까? 우와! 룰렛 스타트! 빙글 빙그르르 빙그르르 빙 빙그르르 빙글 빙그르르 빙그르르 룰레 오 예! 빙 빙그르르 빙글 빙그르르 빙그르르 빙글 빙그르르 뿅뿅. 갖고 싶은 코디를 선택해줘. 계속 계속 간다. 미라클 룰렛을 끝낼 거야. 뿅뿅 프리에그 룰렛 종료. 프리채널 와글와글 클럽 시작합니다. 팔로우 티켓을 스캔해준 친구들을 소개할게. 하이파이! 축하해! 고맙습니다. 이번 프리채널의 와글와글 클럽은 여기까지. 다음에도 와글와글 하자. 너의 프로필이야. 오늘의 프리채널 스텝 럭키! 샷! 샷! 와! 해냈어! 해피! 브랜드 팔로워가 많이 늘었어. 좋겠다. 나도 프리채널 열심히 할 거야.
마이 캐릭터의 one point를 선택해봐.
세린이의 새는 귀여울 새. 세린이의 린은 귀여울 린. 트윙클 티켓 반짝이는 트윙클 티켓 만들기 도전! 뭐뭐해 뭐뭐해. 두근두근. 자, 도전! 트윙클 티켓을 프린트했어요.